쓰리고 9점짜리도 있습니다.
나 육 세 개 들어온 게네 뭐지 폐가 있겠노?
아, 육세개 들었구나.
쓰리고
아, 안 흔드노. 나는 흔드는데.
쓰리고
야, 여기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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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타구니 있는 데가,
니 그 부딪힌다.
아니 내 것만 하고 싶은데 내가 정말 그거 참
나는 이러면 옷만 베리지.
아니, 사타구니 있는 데가 약, 약 하나 추위를 많이 타나.
아니 보지마 보지마 뒤는 게 아니고
그렇지.
여기만,
거기 쫓겨 남아 있는 거 그거까지 있어.
내가 정말 그
덜리 분다.
여기 대니까
내가 내 것만
야, 와, 늙으니까 그 털이 빠지노.
엄청 따뜻하네.
어, 그것도 빠지기도 하고 색깔도 서 변하대.
야, 이거 녹화되고 있다, 지금. 아,
아, 그래.
그거는 쓰지 말라미. 뭐 쓰던가. <laughs> 아 쓰던가 그러면 다 팔아라 둘이 다.
나 코다. 나 코다.
하나만 팔지.
두 개가 파나.
어머야 어머야 많이 파있어 먹고
600원씩.
100원만 빼봐둬라.
안 된다.
내가 배운 못했대야 뭐 응, 배운 못했 그냥 없지만
어, 내 갚아줄게.
기대해라.
응, 안 하기다.
내 갚아줄게.
내가 이거 판단을 얼마나 많이 해줬나?
안 하기다.
뭐라 카노, 뭐시.
야, 쓰리고 할 때 약고 먹고 일하는 걸.
쓰리고 하는데 갚아, 어, 야, 이 맛있는 냄새 난다. 다시다.
그러니까 맛있는 냄새 안 나니까. 이, 이자도 맛있는 냄새 안 나나.
내가 뭐 고돌이 안 날랐다 고돌이 안 할기다
왜 그러나?
조카서 다 줍니다
어, 500원. 피한 게.
피하나?
Thank you.
600원이네
아, 돈을 이래 치는 게 다 알겠나?
아, 그렇습니까?
응.
내 앵벌이로 본전하는 경우도 있더라. 의지 의지 본게 앵벌이로 본전하는. 아 너무하네 깍대기를 삐끼네 깍대기를 삐끼.
좋다.
똥 없다 이 똥 뜯길란다. 주버스 똥 뜯길라.
듣길라고. 아유, 듣기, 듣기라.
들기 들기
내뭐 디비지는 안 낍니다.
좀 듣기라.
디, 낸 디비지는 안 낍니다.
들키기만 하지.
듣기 낍니다.
응, 듣기라. 못 듣겠네. 내가 듣겨야 되겠네.
아따 음, 전신에 한 개씩 더 이상은 없겠지.
내가 듣겨야 되겠네.
싸점하고 싸점하고.
짜증나고 확실하.
낫다.
나 이거 배 없나?
어.
어구 어구
나는 이거 빼 없나?
얘, 얘 피방 면하겠다.
어구 재산이 있은 거 없는데.
어. 다 뺏겨서 그렇다.
오.
오, good. 오, good.
폭타이라고 폭타이라고 들어봤습니까?
아이고, 난리다.
아이고야.
자 방금 6.25 때
난리다, 난리.
뭐지 없는 게 없네 없는 게 없어.
난리는 난리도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. 6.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닙니다.
난리. 에헤, 난리.
아이, 난리.
내가 막 눈이 튀는 거 다 무게 됐죠?
그렇지. 아, 저
쪽안 되네.
하나,
난 피바 강, 아, 강막 못 날랐네.
낫나?
백열.
저 낫네.
못나시오.
낫네.
어, 예. 뭐 강막 나르고.
아싸.
아이, 곤란한데, 이거.
이거 한 개밖에 없나?
나 복단했다, 아닙니까?
아이고, 복단을 했네.
아, 내를 좀 신경 좀 써주이소.
오늘 계속 디비가고 그래서 너 무슨 신경을 써라 말라 시키고.
내 복단한 거 신경 좀.
쪼다.
도킹해라, 도킹.
쏘다는 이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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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내가 뭐 소장 들어올 게 없다, 내인데.
쓰리피.
도킹해라, 도킹.
도, 도킹 가 있는데 무슨 도킹을 하노?
독구당이다, 마, 이거는.
둘이 다 가 있는데.
쪽이네 이거. 쪽? 아니네.
싼다. 싸서 못 먹는다 지금.
아니다.
아니, 먹지.
뭐 막판인데.
쌀도 몰라야지.
못
쌀도 몰라.
아, 막판 아니다.
먹는다.
막판이 아니라고.
응.
이거를 줘야 되네.
응?
아니 내가 쏘다니네.
그래, 쏟아내라.
난 쏘다 안 아끼다.
그렇지 뭐 있어.
안 한다고?
나 뭐.
쓰리피 나올 게 없다, 얘.
그래, 내인데 저렇게 놓을 게 없다.
이게 뭐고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.
예, 이거를 주워면 나 못 난다.
아나?
그게 아닌데.
지랄 났네 나왔네.
어, 예, 한 개 던지면 무조건 난다.
났네.
이.
낫다.
났다, 3점.
아이.
폭탄 3점입니다. 6개 안 주있어.
어?
여기서 나오긴데 내 아니네 없네.
1200원이네. 하나.
닭은
왜 내 돈을 가가노, 니야?
600원, 1200원.
600원 주면 되나 우리가?
어? 니 요 안에 돈 있는 걸 가가노. 근거 배가 뭐 안 한대.
몇 점인데?
3점. 아이, 또 이거.
나 600원씩 주나?
아 3점 요 있네.
그래. 아니, 600원 줘야지.
600원씩!
그럼 도다 뭐.
그럼 1,400원도 2,000원 줬으니까 1,000원 내주고 400원도.
그럼 이거 돼.
몇 점이라고?
6점.
6점
이건 뭔데?
3점.
1,200원.
내가 바꿔줄까?
800원도.
그러면 그러면 400원 주세요 내한테.
아, 200원 주이소. 막, 왜 이래, 어렵노. 동전도 없는데.
그것도 내 내 그 그 와 그거 안 하노 뭐시기 그거.
그럼 나중에 300원 줄게.
뭐.
돈.
8 8 8.
아이씨.
8광 할래?
음.
응, 하자.
오늘은 3광 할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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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 7대지.
내 어저께 팔 강해갖고,
7 되지 할까?
7대지 그 재미 재밌더라.
내 어제
자,
이거 천원 바꿔줄게.
칠한 욕,
아, 아, 이거 가져가라.
내 어제 칠한 이거 해가 있고, 말해도
이 100원 더 돼. 응.
알아.
응, 응,
됩니까?
어?
자기야,
말해라.
7해갖고 끌배에다가 그래가
응.
나 어제 칠한 요구해 거기 야는 노름해갖고 났어요.
했다.
어제 어떻게 안 되든지 노름이.
그런 날도.
떠라, 떠라.
아, 예. 하트를 오랜만에 해갖고, 하루 씻더만, 아마 이자 밑에.
저 노름 어, 우리가 핫토에 집중이 되는 게 아니고 이, 이, 입, 입으로 갖고 다녀.
에, 내 어제 어제 칠하는 칠하는 치가 꽂고 사말은 저거
혼이 빨린다 혼이.
아니, 뭐라고?
나는 호다.
뚜껑 대가 동그랗어요. 어제는
나는 원고.
응, 내 들어갔어.
어떻게 안 되든지
치라죠.
알밖에 없다 알. 알 니는 아까 뭐랬니?
한 개 깔아줘 있어.
알밖에 없다.
건데기가.
알빼 없다 한 깔아줘 있어.
알밖에 없다.
이거 뭐가 아닌데.
이런 식으로 까면 정말 곤란한데.
우리 뭐 해 타기로 했노? 7광 7?
응.
1부터 까시다 어지부터 어지부터 1부터
돼지.
어?
까시다 어지.
그럼 다시 아까 알밖에 없더라 했잖아.
1광.
아까.
1 아니 이제 다음 다음 파스부터 1
아니, 아니, 일 그런 거 아니고, 아니, 칠, 칠, 그래, 칠가, 뭐, 언제노?
이거 7이다. 근데 안 하기로 했, 안 한다, 안 하나, 일한다, 안 하나.
아니, 앉아부터 칠,
뭐라 한다고?
아, 이번에는, 이번에 안 한다.
칠십 하기로 했는데. 그래.
그래, 이번에 하지 말자.
정합시다 이건 안 하고.
응.
니는 왜 그러노, 사람아.
우리 칠십 하기로 했는데.
10 이런 게 아마 우리 아버지가 십자 이런 말을 쓰지 말라 했는데 교양 없어 보인다고 십자 이런 말을 쓰지 말라 했는데
아이고, 머리야, 아이고. 아이고, 머리야, 이 머리야.
열자 써라 했는가 봐.
에, 우리 아버지가 똥열이라고 이야기해라 했어요.
아유.
12글은 없어 보인다고 열이라고 이야기해라 했어요.
이열로 좀 못나. 너무 붙어갖고, 너희 둘이.
아, 예. 붙어 있는 거 앉아 있는 꼬라지도 보기 싫어가. <laughs> 시부리 상계는 앉아 있는 꼬라지도 보기 싫어가.
아니, 강호를 하나. 없노, 뭐, 시퍼 한 개도 안 붙노.
강으로 하나.
어.
이건 내 끼다. 이래 주는 거는.
아, 그건 아니다 또. 아무거나 가져가지 말고.
한가면 한가면 똥소를 빼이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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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언제부터 그런 도벽이 있었노?
이야.
백피 백피.
저거는 하면 안 되겠네. 해야 되는데. 이거 잘라줄게 내가.
참 지구석 잘 돼가고 있다. 참 지구석 잘 돼가고 있다 지금.
어, 그래 자르려고.
어 예.
어.
자, 썰
어.
아
하지 마라 하지 마라.
하겠습니다.
하이소 하이소 하이소.
하지 마라. 내가 이래 많은데.
진짜 망치로 만나야 되지.
그래.
그래 말라고 말라고 뺏기고.
그래 뭐 하려고 니한테 청단 줄 끼고. 니가 나 팁도 안 주던데.
줄랑가나 참말로 성질도 급해 진짜.
응. 응.
광박 있습니다.
네.
2, 3, 4.
800.
가자.
사점만 주면 되리끼인데 오점 말라 죽이고.
어. 아니 이거 뭐 할, 이제 나 지금부터 뭔데?
70.
1부터 하깁니까?
아니 그 골 아프다.
마음대로.
1강부터.
아니 그 그 그거 골 아프다.
그 70.
우리 너 너 안 그래도 말 많은데 70만 하자.
아니 잠깐. 아니 나는 팔 고도리.
계속.
8 고들에 이제 돼지 한 70 하시다.
어, 그때 해라다. 70이 재밌더라.
그래.
70이 정말 하도 중에서 대우를 못 받잖아.
왜?
그래 그래 됐다 됐다.
응, 대우를 뭐
그럼
대우가
불쌍더라고.
니 그럼 니가 니가 가가야 되는데 미안타.
70예.
어, 아까 뭔데?
음, 그래 술로 먹어서 괜찮다.
그거는
대우를 못 받는 거로 해라 가자.
아, 아자. 고마다. 니 팔하러 가.
근데 그래.
이 언니는 정말 강크네.
응, 그
내를 무시하나 지금.
어, 그렇지.
그래 하는 택이지.
무시하네 진짜.
응.
무시하는 택이지.
무시하네.
할까?
니는 그래갖고
아이고.
아 어제 이- 어제 뱀매로 이렇게 한번 해보자 오늘도.
알겠어. 한다. 한다.
어,
아 뱀.
야 어제 앵벌이가 보주라고 왔어요.
어 원래 그렇다.
앵벌이가.
나라.
내 치, 나라. 그래 <laughs> 줄라고
그 어제 가면은 부인 옷 노름이 좀 됩니까? 이래도 서방당을 앵벌이가 보주래가 와서 그, 그 노름제
보인.
한 개씩.
가오가야지.
그래, 네가 붙어야 된다.
논다.
어, 네가 붙었나.
논다, 논다, 논다.
달려라 이거 70입니다. 70.
음. 예.
오늘 70입니다.
이거 글 안 적어놓은 거 없나?
응.
한 개 더 갖고 오면 너가 이거 그릇값 내야 된대.
No, 내지요.
아, 이제는 70이고 다 없앴던다.
70도 없이 분단다.
다 죽었어 오늘.
어, 다 죽었어.
얼마 10시 안에 집에 가자.
아이고, 너가 죽었어.
오늘 10시 안에 집에 가자.
엄마야.
이런 식으로 하면 한 5만
싼다, 싸라.
야.
아, 감사합니다.
원, 한 5만 원 내야 됩니다.
아, 니 이거 하나 해라. 니는 입 다물고 있으라.
내 보고.
200원 줬으게네. 응.
나 진짜 그거 200원 받았지만 정말 어려운데.
응. 아니, 그럼 돌아가고 입, 입 열어라.
아니 다 묻게, 다 묻게, 다 묻게.
다물게.
다 물어라.
그래, 힘들다 안 하나, 이 다무는 거.
내, 내, 뇌물에 좀 약합니다.
아 그래 좀 다 물고 있어라.
야, 진짜 줄이 다무는 게 힘들지만 <laughs> 200원을 받아서 그냥 다물고 있어야 돼.
내가 돈을 이 먹고 또 피박이 차를 피박 안 쓰고.
그거 왜 주는데 뭔데?
폭탄!
폭탄요 있네.
야 또 처음 치나.
아 신경 좀 썼어. 이거는 말해도 되지.
아 그래. 피복 내는 해도
고마이 있어봐라.
내 금방 내
시도해라, 시도.
어,
아, 좀.
고해라.
어, 그럼 청단하네.
야, 저 물 흘린다. 좀 주워줘봐라.
아,
내 기다 내 거.
아이,
아, 내가 볼까.
내 금방 허락하고 시부리서 이거는 방법 없어요.
터지, 어머나, 자꾸 터지는데. 어머, 이거 터지고만 와, 안 터지다 하고.
요 나라, 요 나라.
아, 큰일 났다.
내 다시 해고 아 그런 식으로 떨어뜨리면 터지지.
하나, 둘. 아이고, 정말.
아, 참 이웃이 잘한다. 이웃이 잘한다.
못
응, 못
못났네.
났나?
났다, 야. 어, 어.
내 구 있다.
나 오늘 고하면야 못 나던데. 큰일 났네.
아이고, 아이고, 쌌다.
어휴 정답이다. 오죠.
뭐 했는데?
정답.
이거 시부리도 되지?
아, 내 끝났다.
정답이로 썼습니다.
어.
아니, 무조건 고함께 못 쓰던데, 오늘. 못 나던데.
강 다섯 개 팔아라.
응?
언니 요거 한 개 해줄까? 공짜로.